안녕하세요. 백수로 살아남기입니다. 악몽 같았던 40일간의 리모델링이 끝났습니다. 전보다 집이 좁아지다 보니 이사 후 뒷정리하는 데만 꼬박 2주가 걸렸네요. 리모델링 관련하여 할 이야기가 많지만 먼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순서인 것 같아 이번 영상은 가볍게 룸 투어를 진행하겠습니다. 결코 쉽지 않았던 30년이 넘은 구축 18평 아파트 올 리모델링. 과연 리모델링한 보람이 있을지 같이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우선 현관부터 가봅니다. 한눈에 봐도 굉장히 좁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중문 설치로 길이가 좁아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현관문을 제외한 공간이 양쪽으로 17cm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폭 자체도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신발장을 놓기는 무리고 더 답답해 보일 수 있어 슬림한 철제 신발장을 벽에 걸었습니다. 신발이 별로 없어서 다행입니다. 현관 걸레받이 구간은 보통 바닥 타일을 말아 올리고 벽은 MDF로 면을 잡고 시트지 마감이 정석이지만 비용 때문에 도배 마감을 했습니다. 울퉁불퉁한 벽면이 거슬리긴 하지만 이 정도면 흐린 눈으로 봐줄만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문은 필수입니다. 특히 구축 아파트는 소음 차단 효과 때문에라도 정말 필수입니다. 다음은 작은 방입니다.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작은 방입니다. 조명은 주로 커튼박스의 간접등만 켜는 편이지만 백색의 메인등도 설치했습니다. 깔끔하게 3인치 다운라이트만 몇 개 설치할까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뜩이나 작은 방에 굳이 여러 군데 조명을 설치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 이렇게 간접등과 메인등 두 개로만 나눠 설치했습니다. 간접등만으로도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배치는 이사 전과 똑같고 턱걸이 기구만 추가되었습니다. 같이 있던 벤치프레스는 공간 부족으로 결국 당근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과 마주보고 있는 안방입니다. 작은 방보다 확실히 넓긴 하지만 붙박이장과 퀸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니 여유 공간은 없습니다. 안방에서 볼 때마다 아쉬운 점은 다운라이트 위치를 붙박이장과 맞추지 못한 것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작은 평수라도 드레스룸이나 팬트리가 기본이지만 30년 전 구축 아파트는 이렇게 안방에 붙박이장을 넣는 게 최선입니다. 안방 조명도 마찬가지로 커튼박스와 붙박이장 다운라이트를 간접등으로 사용하고 백색의 메인등을 따로 설치했습니다. 침대는 원래 계획으론 헤드가 창문을 향하도록 두고 싶었는데 방문과 붙박이장의 간섭 때문에 이 위치밖에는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한 달 넘게 생활해보니 아늑한 느낌에 잠도 잘 와서 만족합니다. 이제 거실로 가봅니다. 기존 거실에 있던 리클라이너 소파는 그대로고 주방과 거실 사이에 있던 식탁이 어색하지만 그 옆에 위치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주방 싱크대 앞인 이곳에 놓을 예정이었지만 계획보다 싱크대 크기가 커지면서 테이블 놓을 공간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에 놓았는데 모양새는 좀 어색하지만 편의성은 더 좋아졌습니다. 소파를 돌리기만 하면 바로 식탁 겸 테이블로 사용 가능하니 거실에서 TV를 보며 취미 활동으로 사부작거리기 좋습니다. 거실 이쪽 구석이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 한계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 도배 전 울퉁불퉁한 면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했지만 기본적인 퍼티 작업으로는 심하게 틀어져 있는 벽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 이곳을 커버할 무언가를 배치할 예정입니다. 거실 앞쪽으로 베란다가 있는데 일부러 확장은 하지 않고 실외기만 놓았습니다. 살짝 보여드리자면 기존 타일 위에 카펫 타일을 깔고 화분 몇 개만 두었습니다. 확장을 했다면 거실이 훨씬 넓어졌겠지만 비용적인 문제와 다른 제약도 있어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 다시 거실로 돌아와 이어가 보겠습니다. 비용 문제로 목공 작업을 최소화했기에 울퉁불퉁한 다른 벽과 다르게 TV가 설치된 벽면은 목공으로 반매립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셋톱박스나 공유기를 모두 숨기고 벽에 TV가 밀착된 느낌을 살렸습니다. 여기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지 못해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하면서 벽면을 깔끔하게 마무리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목공전에 배관 매립을 했다면 더 깔끔한 마무리가 되었을 텐데 역시 돈이 문제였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기 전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제 이전 리모델링 과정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많이 걱정되는 곳인데 나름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6인치 매입등 2개로 충분한 밝기가 나오고 공간도 걱정했던 것보다 넓게 빠졌습니다. 계획보다 수납장이 작아져 밖으로 나온 것들이 많아 너저분한데 사용은 편하니 그냥 이대로 유지할 듯 합니다. 여기도 아쉬운 점을 꼽자면 배수구가 세면대 앞쪽에 있어서 손을 씻을 때마다 배수구를 밟게 되는 점이 아쉽습니다. 배수구가 세면대 아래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갔다면 어땠을까 싶네요. 그래도 문제가 많았던 욕실이 이렇게 마무리된 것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디에 놓을지 고민이 많았던 석자 수조는 일단 이곳에 자리 잡았습니다. 원래 계획은 이곳에 놓아서 울퉁불퉁한 벽을 좀 가리고 싶었습니다만 식탁이 거실로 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곳으로 밀려났습니다. 나름 어울리긴 합니다. 좁은 주방이라 깔끔해 보이려고 디테일에 신경을 썼습니다. 우선 문의 간격을 최대한 일정하게 맞췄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넣지 못했다는 것. 넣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해 놓았지만 구매한 지 2년밖에 안 된 식세기를 처분하고 100만 원이 넘는 빌트인 식세기를 다시 구매하기에는 금전적인 압박이 심했습니다. 식세기만 없었다면 훨씬 깔끔해 보였을 텐데 살짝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어떻게 쓰이고 있냐 하면 전자레인지를 넣었습니다. 밖에 꺼내놓을 공간도 마땅치 않고 마침 크기도 적당해서 넣었습니다. 다만 이렇게 사용하려면 안에 수증기가 차지 않게 환기에 신경 써야 한다는 점이 단점이지만 주방이 조금이라도 깔끔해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스럽습니다. 싱크대 수전은 요즘 가성비 최고로 소문난 폭포 수전입니다. 출수량도 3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버튼을 누르면 청소용으로도 사용 가능하고 돌리기만 하면 물줄기도 바뀌니 너무 편합니다.
심지어 웬만하면 업체에서도 추가금 없이 기본으로 설치해주니 더 좋습니다. 싱크볼은 그 유명한 백조 깜뽀르떼는 아니고 저가형인 하츠입니다. 엠보 코팅이니 소음이 덜 난다니 하는 게 부럽긴 하지만 설거지는 어차피 식세기가 하니 싱크볼을 직접 사용할 일은 별로 없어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인덕션을 설치하면서 기존에 집안으로 들어와 있던 가스파이프는 철거했습니다. 음식은 불맛이라며 아직 가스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안전이나 관리 면에서 인덕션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장은 기존 냉장고와 색상을 최대한 맞췄습니다. 특히나 수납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곳엔 자주 사용하지 않으면서 가벼운 것들을 넣었고 냉장고 바로 옆문이 메인인데 안쪽으로 공간을 만들어 아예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욕실과 뒷베란다 사이 공간인데 일부러 냉장고를 앞으로 당겨 뒷공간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사용하는 청소기도 굳이 바깥에 둘 필요 없을 것 같아 여기에 보관 중입니다. 그 밖에 부피가 큰 짐들과 공구, 자주 쓰지만 밖에 두기 애매한 것들도 다 이곳에 보관합니다. 이 공간 덕분에 베란다가 너저분하지 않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이쪽이 뒷베란다로 통하는 문인데 기존에는 일반 샤시였습니다. 냉장고장을 앞으로 당기기 위해 목공으로 벽을 세우고 터닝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뒷베란다도 살짝 보여드리자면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이곳은 제가 직접 마감을 하고 페인트도 칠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설픈 구석이 많이 보입니다. 역시나 리모델링 비용을 줄여보려고 노력한 흔적들입니다. 에헤이. 자, 여기까지가 30년 넘은 18평 구축아파트 룸투어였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지만 혼자 또는 2명 정도는 쾌적하게 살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집을 구하고 계시거나 리모델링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리모델링 하기까지의 준비 과정과 공정별 비용, 그리고 미리 알아두면 좋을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